안녕하세요. 오늘 횟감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 먼저 자, 참돔 4.9, 4.5, 3.5, 2.8, 2.7, 2.6이고요. 얼음돔 4.0, 3.4, 2.3 그러고요. 돌돔 1.9, 1.5, 1.3, 1.2, 1.1. 자, 석장뜨기에서 횟감으로 썰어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 바로 회로 드시면 됩니다. 자, 참치입니다. 자, 이렇게 차이가 있고요. 6.1kg. 자, 7kg 나오고요. 자, 이것도 7kg 나옵니다. 자, 6, 7kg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주미실입니다. 이렇게 상자로 작업해 갖고 들어온 겁니다. 석장뜨기에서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 바로 포 따갖고 이렇게 얇게 썰어서 드시고, 그 소량으로 잘라갖고 냉동했다가 나중에 소금 약간 물 쳐갖고 거기다 녹여서 썰어 드셔도 돼요. 자, 다음으로는 방어입니다. 자, 9.1kg 나가죠. 자, 이것은 10.5kg 나갑니다. 요 방어도 마찬가지로 9kg에서 11kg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석장뜨기에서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 비슷하게 포 따고 썰어 드시면 돼요. 자랭이 병어예요. 5kg에 59마리 정도 올라갑니다. 마리수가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막 그래요. 보시면 이렇게 안강망 바라조기입니다. 우시알 볼까요? 우시알 큰 것들은 많이 없어요. 바라조기라서 대신 싱싱합니다. 21cm 왔다 갔다 하죠. 더 큰 거 이건 25cm 한데 이런 것은 뭐 없어요. 어쩌다 한두 마리예요. 자, 속시알 볼까요? 15cm 나오죠. 넘죠. 딱 보시면은 15cm 넘고요. 자, 15cm 넘습니다. 보시면 지느러미 끝에까지 재니까 이러는 거고요. 이러고 생겼어요. 18.1kg 올라가고요. 마리수는 340마리 정도 됩니다. 16cm에서 2cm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무게 차이 약간씩 있어요. 자, 160미 참조기입니다. 마리당 21에서 22cm 사이로 보시면 되는데, 지금 보면 우시알 22cm 정도 넘죠.
15.5kg 나가고 21에서 22cm 사이에요. 자, 그 다음 120미 파조기입니다. 보시면 OCR 25cm 넘죠. 24, 5cm, 23, 4, 5cm 라고 보시면 돼요. 15.3kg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140미 파조기입니다. OCR 23cm 나오죠. 23cm 내외라고 보시면 돼요. 자, 15.5kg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160미 파조기입니다. OCR은 23cm 나오죠. 22cm 내외라고 보시면 돼요. 자, 목포 먹갈치입니다. 15미, 5.9, 5.6, 5.3, 그 다음에 4.4, 3.9, 8마리 2.3. 이것은 풀치입니다. 배 터진 소리는 있고요. 전체적으로 배가 그리 많이 타진 않았어요. 9kg에 55마리 정도 올라갑니다. 크기 차이 있고요. 그리고 갈치젓입니다. 국내산 천일염으로 소금간 제가 직접 해서 보내드려요. 자, 판매는 전체적인 무게로 15kg입니다. 받으시면은 김장봉투 사갖고 옮겨 담으시면 돼요.